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충북지역본부는 지난 30일 오후 3시 충주시청 광장 앞에 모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관람객 강제동원 선거법 위반 감시단 출범식과 관련 기자회견을 갖고 각종 대규모 행사에 관람객 강제동원 행위를 강력 규탄했습니다. 이날 공무원 노조 측은 회견 식순에 따라 민중의례, 투쟁 발언을 마친 뒤 기자회견문을 낭독한 후 질의응답을 가졌습니다. 공무원 노조 측은 기자회견장에서 전국 공무원 노조 충북본부는 지난 8월 1일 충북도 행정국장과 수차례 면담을 한 후 도청 앞 결의대회를 통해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강제동원의 부당성을 설명하고 철회할 것을 요구한 바 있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는 시군 공무원을 압박, 주민 10만 명 강제동원 계획을 철회하지 않는 행위는 선거법 위반 혐의로 번지고 있어 걱정이 크다고 반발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이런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선거법 위반 감시단을 발족합니다.
공무원 노조 측은 이어 6천 조합원은 대회 기간 중 강제동원 계획을 전면 반대하며 세계 무예 마스터십 선거법 위반 감시센터를 운영, 주민 제보와 감시를 통해 불법 차량 동원 여부를 조사해 적발 시 고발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본부 측은 특히 과거 2014년 오송 국제바이오산업엑스포, 2015년 괴산 유기농 엑스포, 2017년 제천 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 등은 충북도와 충북본부의 협의 아래 성공적인 대회를 이끌었는데 이번 행사는 자율이라는 허울 속에 공무원들의 참여를 강요하고 있는 데다 주민 참여를 독려하는 방법은 불법행위와 선거법 위반을 종용하는 행위다라고 지적한 뒤 행사의 참된 의미를 퇴색시키고 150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 행사를 저해하는 요인으로 만들고 있는 충북도의 행위는 부당하다고 성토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